지금 여기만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도배는 지금 며칠 된 거예요?
도배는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일주일?
네.
근데 도배할 때는 말라 있었어요?
도배할 때는 그 누수 흔적은 없었어요. 네, 괜찮았었어요.
처음에도 도배하기 전에 처음에 이런 증세 있었어요?
도배할 때는 누수의 증세가 없었어요. 근데 도배를 하고 나서,
아니, 그 누수가 있어가지고 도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때는 어느 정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위에 상부가 쭉, 예, 이쪽에 다 누수가 돼 있었고, 곰팡이 엄청 많이 폈었었고, 네.
아, 상부가? 네네. 이 위층에서 이제 세멘, 세면대 뭐, 저기, 밸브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걸, 그게 원인이라고 해, 업체에서 이제 그게 원인이라고 해가지고, 예, 밸브 교체하고 나서, 예, 잡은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다.
예, 그리고 부품을 교체를 했었었죠.
야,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는 아랫집이야, 아랫집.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아, 여기가 아랫집입니까?
어. <laughs> 생각, 아니, 전화하면서 아, 알고 있었는데, 나도 그래서 가면서 아랫집 내려가려고 그러는 게 뭐,
<laughs> 저도 갑자기 아래층, 아래층도 연결이 돼 있네, 연결이 돼 있네.
<laughs> 아, 보통 이제 윗집에서 연락 오는데, 그 사장님하고 이제 한 며칠 전에 통화했을 때, 네네.
예. 왜냐면 윗집이 엄청 어르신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다 이게 못 하시고 제가 했거든요.
그런 집주인이 사는 거예요, 윗집, 윗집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네, 지금 코너 쪽만 지금 물이 있습니다. 여기 두드려봐. 여기 단열재 붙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됐어. 네, 천장 안쪽에는 일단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좀 뭐, 여기는 뭐 젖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젖은 건지 원래 이런 상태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한번 올라보겠습니다. 예, 냉수, 온수 같이 압력 걸어보겠습니다. 네, 육 킬로미터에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층으로 쓴다고 확인했는데.
예, 알았, 예, 일 층 내려가서 한참 있다 왔습니다. 네, 온냉수 이상 없습니다.
예. 그러면 어디가 문제예요?
네.
어디가?
일단은 이제 수도는 아니고, 이제 수도는 이제 배제시키고. 들었어? 예, 벽돌이 가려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서. 네, 네. 한번 내시경 볼까요? 예, 지금 여기 줄이 있지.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이거는 여기 이제 이게 물일 거야. 물기. 실리콘이 틈이 다 벌어져 있잖아. 그죠? 근데 이제 아니 배수구 있는 데를 좀 확인하고 싶은데 지금 벽돌이 다 있어가지고 벽돌 때문에 다 박혀 있어가지고 배수구를 확인할 수가 없네. 저희 샤워하실 때 욕조 안에서 하세요?
어, 샤워 여, 여기서도 하고 그, 그 안에서 네.
샤워하실 때 안에서 하시죠.
네.
일단은 이 실리콘이 다 떴어요.
네.
떠가지고 뜨면은 욕조 안으로 물이 다 들어가거든요.
어, 예.
이런 것도 하나의 이제 누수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일단은 이제 벽돌이 욕조 안에 벽, 벽돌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욕조 배수구를 좀 확인해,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확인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욕조도 드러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예, 욕조에 일단은 이제 지금 벽돌 때문에 전혀 볼 수가 없는데 이제 정확하게 보려고 하면은 욕조를 드러내는 게 좋죠.
네. 그러면 더 큰 공사가 되잖아요.
예, 일단은 뭐 정확한, 이제 일단은 이제 이거는 일단 문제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욕조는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 이제 난방 체크를 안 했거든요.
네. 네.
난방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수- 이거 수도 쪽은 이제 그래도 괜찮다고.
예, 예, 수도는 이상이 없고요.
네.
난방 체크가 안 됐어요 지금.
네.
일단 난방 체크하고 욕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얘기, 말씀드릴게요.
네, 네.
좀 쓰셔도 되고요.
네.
아, 이거 난방 미트 같은데 세탁기가 딱 있어가지고 알박기 해놨네. 세탁기를 빼야 할 것 같다. 야, 세탁기가 어떻게 딱 들어갔네. 일단은 호스부터 분리하고. 예.
고여, 살짝 고여 있는 부분만 일단 빠지니까. 자, 이거 테스트 밸브 있잖아. 네. 구멍이 주그러 많아가지고 일단 물이 잘 빠졌는지, 빠지는지 보자. 저기 피팅 좀 잘라. 아니, 저기 피팅 호스 있지? 응. 가져. 아, 위에 거는 왜 저러고 있지? 막혔나? 뭐야? 아씨, 막은 거구나. 아니, 자동 에어팬. 테이프는 가만. 자, 지켜보다 호스가 이제 빠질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잽싸, 잽싸게 이 밸브 잠그고, 아, 예. 요거 잠그고. 예. 온수, 냉수 이상 없고 난방 체크 중에 있는데, 아, 지금 시간이 좀 한참 흘렀습니다. 육 점 일 킬로미터에서 전혀 변동이 없습니다. 난방 이상 없고.
난방은 괜찮아요?
네, 지금 현재까지 뭐 아주 아래층 상태 보니까 너무 경미해서 좀 새는 정도가 뭐 경미해서 일단은 뭐 거품, 네, 거품 검사 일단 진행해보고, 네, 지금 현재로서는 뭐 전혀 안 빠집니다. 한 바퀴 이제 거품 검사 마치고 지금 거품 검사 다 진행했는데 일체 거품이 올라오는 것도 없고 압력도 육 점 일 킬로미터에서 전혀 안 빠지고 있습니다. 예, 라지에타도 있는데 라지에타도 뭐 상태가 양호해서 어디 새거나 뭐 그런 증세도 전혀 없고요.
네.
그러면 제일 지금 이 시점에서 제일 의심가는 지점, 예, 욕조 자리가 예, 제일 의심이 가고요. 그러면 내시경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예, 물이 뭐 고여 있거나 이제 그런 상태는 뭐 벽돌이 있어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데 벽돌이 이제 젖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아, 욕조가 제일 의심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욕조를 아, 지금 현재 이제 마블 에프알피 같으면은 이제 뜯어서 재시공이, 예, 뜯어서 다시 재시공이 가능한데, 예, 마블 같은 경우는 무조건 깨야 됩니다. 그래서 마블, 네, 욕조 철거하고 다시 재시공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수 처리해가지고. 예, 배수를 이렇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내시경으로 봐도 안 보이는 거예요.
와. 잘못하면 타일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서 해야 돼. 아. 이런 몰탈들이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만 방수를 하게 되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이제 방수는 이제 바닥 타일이 없을 때를 생각하면은 이제 다 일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타일 이쪽 방향으로 이제 물이 넘어가지 않도록 이제 방수를 이렇게 다 쳐줘야 돼. 이제 이런 사물의 층이 있는 상태에서 방수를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아, 지금 처음에 이제 욕조 뜯었을 때 지금 여기는 샤워기 쪽이고 이쪽은 이제 방 쪽입니다. 방 쪽. 이쪽 면은 이제 큰 방. 근데 코너 쪽이 이제 뜯어봤을 때 이제 축축했었어요. 지금 이제 욕조 뜯으니까 이제 좀 겉말랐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아파트 외벽이고 하다 보니까, 예, 결로, 예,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결로도 있어요. 예, 열화상으로 이제 방 쪽으로 보니까 코너 쪽하고 이제 외벽 벽면 쪽이 약간 습이 있습니다. 네, 결로 현상이라고 봐야 되죠. 네, 이쪽으로는 다 축축하잖아요. 네, 지금 여기 유가도 예, 일어났어. 네, 유가도 일어났습니다. 네, 유가 교체도 해야 돼. 실수로 잘못 자르잖아. 어? 잘못 자르면 사십만 원 날아가는 거야. 배송비까지. 다시, 다시 해야 돼. 두 번, 두 번 재야 돼. 이거 한 번 재갖고 왔네. 두 번 재야 돼.
아.
아, 한번 잘못 자르면 버리는 거라. 이쪽 저쪽 그냥 사이즈가 틀리거든. 아, 용인에 한 네 군데 업체에 전화했더니 어, 실키 욕조를 갖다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기성품이 원래 다 있는데 뭐 창고가 좁아서 그런지 없다고 해가지고 안산 예, 공장에서 다이렉트로 예, 용차 띄워가지고 예, 왔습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욕조 안 치기 전에 부분 방수 처리가 됐습니다. 욕조 안 쳐보겠습니다. 수평자, 수평자. 어, 길어?
네.
아, 가만있어 봐. 일단 한번 넣어봐. 어느 정도 긴데. 아, 그, 거기 넣으면 위에서 넣어야지, 위에서. 어, 넣어봐. 얼마나 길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엑셀 가위가, 잠깐만. 어디. 엑셀 가위 어디다 놨니?
네?
엑셀 가위 어디다 놨어?
아까, 아니, 요만큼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짧으면 안 되니까 좀 하고, 하면서 좀 넣어보고 해야지.
여기는
됐어?
아, 좀, 좀 더 잘라야 됩니다.
어?
딱 한 요 정도만 더 잘라주시면.
좀 더? 이 정도?
예.
잠깐만. 저희 뚜껑 열어봐. 거기 P-trap 써있는지 한번 봐봐. P-trap 써있으면 더 잘라야 되거든. 엘보야? 아니면 P-trap이야?
피트랩입니다.
P-trap이야?
예.
그럼 좀 더 잘라야 돼. 아니, 일단 넣어봐. 바닥에 닿는 느낌이 있으면 더 잘라야 되거든.
아닙니다. 아까 요만큼 자르기 전에 바닥에 다 썼습니다.
아니, 지금 어떠냐고.
괜찮습니다.
지금 괜찮아?
예.
그대로 깨봐.
예. 판타기 가지고 올까요?
나 수전 연결해.
수전 먼저 연결할까요?
응, 응. 뚜껑 어디서? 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치마 안 치기 전에 배수가 잘 되는지 확인해야지 또.
네.
잘 돼. 자, 치마 안 치자. 왜 이렇게 하는 줄 알아?
잘 모르겠습니다.
치마가 안쪽으로 밀리지 말라고.
아. 아.
예, 하부도 욕조는 무조건 백세면 마감이 아니라 실리콘 마감이에요. 네, 이렇게 유가 교체가 끝났고, 예, 코킹 작업까지, 네, 욕조 코킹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네, 욕조 안 치면은 물을 채워줘야 돼, 제대로 안 착더라고. 자, 어머니.
예,
예, 우선 이제 변기하고 세면대는 쓰셔도 되는데,
예.
예, 뭐 달아, 조그만 달아 있어요. 이제 무시조로 이제 밟게 되니까 밟으면 안 되거든요.
그, 거기는 물 흘리면 안 된다고요?
물 써도 안 되고, 내일 아침에는 물 써도 상관없어요.
네네. 오늘 밤까지요? 예.
네, 그 내, 내일 아침부터는 써도 상관없, 어, 물 써도 되는데, 음, 이틀간 밟, 밟으면 안 돼요.
네. 예, 예.
그리고 욕조도 이제 쓰시면, 이틀간 이제 쓰시면 안 되고.
네네.
그리고 변기하고 이제 세면대는 그냥 쓰셔도 돼요.
예, 예.
뭐 타라 같은 게 있으면 줘보세요. 좀 달아, 좀 받쳐놓게. 무시조로 밟, 밟을 수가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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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까지, 요까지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물을 덮, 예, 덮어놓을게요.
그, 네네.
네.
꼭 손바닥으로 흐르는 물을 줘야지 먹지. 차가우니까 조금 데펴서 줘야 돼. 이제 온수물 미지근하게. 빨리 달라고. 기다려. 벌써 다 먹었어? 내가 촬영, 내가 촬영하고 있으니까 먹다 말았나 본데. 고양이들은 정말 예민해가지고 자그마한 뭐 움직임이라든지 뭐 소리라든지 그래서 움직이면은 바로, 예, 자기가 아무리 좋아하는 음식도 바로 멈춥니다. 멈추고 딱 돌아가. 예, 돌아보고 좀 위험, 예, 위험을 느낀다 그러면 바로 거기서 끝. 예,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어. <laughs> 손바닥으로 해서 물을 항상 이렇게 주는데, 예, 저는 이제 숨도 제대로 못 쉽니다. 가만히 부동자세로 가만히 있어야 돼.
예, 그렇게 해야지 이제 끝까지 먹지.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있다 하면 바로 먹다가도 스톱이에요. 밥을 먹는데 한 삼 분을 먹어. 그 삼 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 예, 삐삐를 위한 배려. 아휴, 그래, 너라도 살아야지.